지금부터 경기문화예술교육지원센터 2021년 지역문화예술교육 기반구축 공모지원사업 설명을 시작하겠습니다. 지난해부터 코로나19로 문화예술교육 환경이 많이 변화하였습니다. 저희 센터 또한 전년도와 비교해서 사업별 지침과 지원 내용이 달라진 부분이 많습니다. 직접 찾아뵙고 설명드리지 못해 매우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경기문화재단과 경기문화예술교육 홈페이지 공고 안내사항을 꼼꼼하게 읽어보시기 바라며 궁금하신 점은 전화 문의와 매주 수요일 오후에 진행되는 온라인 실시간 질의응답 시간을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역 기반 구축 공모 사업은 크게 네 가지 영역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올해부터는 꿈다락 토요문화학교와 지역 특성화 문화예술교육을 구분하지 않고 통합하여 지원 신청을 받는 통합형 공모가 있으며 예술교육 경험과 현장 교류가 필요한 신규 단체의 성장을 위한 과정 지원 공모인 난생처음 꿈지는 총 15단체를 지원하고 500만 원 정액 지원합니다. 과정 지원을 위해 경기센터가 주관하는 아이디어톤 역량 강화 프로그램을 90% 이상 꼭 참여해야 합니다. 두 번째 통합 공모는 신박한 실험과 도전 영역으로 코로나19 이후 변화된 교육 현장을 반영하여 미래를 준비하기 위한 실험적인 예술교육 기획 프로그램을 발굴하는 사업입니다. 기존의 꿈다락 토요문화학교 일반 공모는 제도권 밖의 창의적 예술교육 활동으로 상상과 놀이, 감각과 사고, 성장을 키워드로 과정 중심의 주말문화 예술교육 프로그램을 지원하며 지역특성화 문화예술교육은 일반 공모와 기획 공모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현재의 지역, 현재의 삶, 우리의 일상과 밀착한 문화예술 교육 프로그램, 인접한 지역에서 지역 주민과 함께 지속적인 관계 맺기로 예술교육을 통해 일상적 삶의 변화와 가치를 확장하고 더 나아가 지역기관 및 단체와의 교류 활성화 역할을 해나갈 거점 공간을 중점 지원합니다. 다음은 지원 신청 자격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경기센터 공모지원 사업은 공통적으로 경기도에서 문화예술 교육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운영할 수 있는 민간단체로 사업자 등록증 혹은 고유번호증을 소지한 단체가 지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지원 분야별로 지원 신청 자격을 부분적으로 확대하였으니 분야별 신청 자격을 반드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난생 처음 꿈지는 꿈다락 토요문화학교나 지역특성화 문화예술 교육을 처음 지원하거나 문화예술 교육 기획 경험이 많지 않은 말 그대로 난생 처음 지원하시는 신진 민간단체가 지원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신박한 실험과 도전은 문화예술교육 활동 경력이 최소 3년 이상 되는 단체나 예술교육 활동가, 문화예술교육사, 강사, 예술가, 기획자 등 3년 이상 경력을 증빙할 수 있는 개인도 신청 가능합니다. 통합형 공모 난생처음 꿈지와 신박한 실험과 도전 사업은 반드시 경기도 거주자 혹은 경기도 소재 단체만 지원 신청할 수 있습니다. 꿈다락 토요문화학교와 지역특성화 문화예술교육 일반 공모는 단체 소재지가 반드시 경기도가 아니어도 신청 가능합니다. 그러나 지역특성화 문화예술교육 일반 공모 경우에는 3년 이상의 활동 경력을 꼭 증빙할 수 있어야 합니다. 지역특성화 기획 공모인 거점 지원 사업은 공간을 소유한 민간단체와 경기도 내 시군 산하기관 혹은 문화재단도 지원 신청 가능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세부 사업 안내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지원 신청할 수 없는 단체나 기관은 1번부터 8번까지입니다. 1번 경우 지역특성화 문화예술교육 기획 공모에는 신청 가능하며 특히 7번 2020년 선정단체 중에서 2021년 2월 10일까지 정산 및 실적 보고서를 완료하지 않으시면 올해의 지원 사업을 신청하실 수 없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2021년 지원 사업은 여러 변화를 시도하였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코로나19와 함께 직접 경험한 2020년 지원사업 과정에서 선정단체 여러분과 문화예술교육 전문가가 함께 다양하게 의견 수렴과 워크숍, 오픈 컨퍼런스를 통해 올해 지원사업에 일부 반영한 결과입니다. 올해는 코로나19 감염병이 종식되지 않은 상황을 고려하여 신청하시는 지원사업 계획서에 코로나19 상황에 따른 단계별 대응 계획이 필요합니다. 기본적으로는 대면 교육을 해야 하지만 상황에 따라 비대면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운영할 수 있어야 하며 교육 활동을 전혀 실행할 수 없을 경우에는 대체 활동에 대한 대안도 제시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공모 신청 서식을 과감하게 바꾸었습니다. 사업 계획서에 담길 기획 의도와 내용에 대하여 좀 더 고민하고 다른 지원자와 차별화하여 작성할 수 있도록 신청자가 자유롭게 작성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또한 지원 신청 금액은 총액과 항목별 총액만 적도록 하고 세부 산출 내역은 최종 선정 후에 작성 및 제출하도록 개선하였습니다. 지원 신청 자격은 지금까지는 민간단체에게만 지원하였던 것을 개인과 공공기관도 일부 신청할 수 있도록 자격을 확대하였으며 진입 문턱의 벽을 낮춰 신규 단체의 성장을 적극 지원할 계획입니다.
또한 선정 후에는 문화다양성 가치 확산 교육 의무화를 통하여 경기도에서 활동하는 모든 예술교육 활동가들의 인식 제고를 통해 건강하고 다양성이 존중받는 예술 생태계 조성에 노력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지속 가능한 경기문화예술 교육을 활성화시키기 위해 연속 지원 사업 영역을 제도화하였습니다. 전문가와 시민, 동료가 함께 평가하는 투명한 사업평가 제도를 통하여 2년에서 3년까지 집중 지원합니다. 주요 사업별로 주목할 만한 부분을 설명드리겠습니다. 꿈다락 토요문화학교 일반 공모에서는 단체의 재량권을 늘려 수업 회차를 탄력적으로 기획할 수 있으며 토요문화학교 본 취지대로 주말 운영이 원칙이지만 코로나19 상황을 고려하여 총 30% 이내에서 주중과 공휴일 운영이 가능하고 방학 프로그램일 경우에는 주중 운영도 허용됩니다. 지역특성화 문화예술교육 거점 지원 기획 공모는 매년 사업평가를 통해 최대 3년까지 지원하며 지역 거점의 역할을 수행할 수 있도록 유도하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사업별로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지역문화예술교육 기반구축 통합 공모 1번 난생처음 꿈지입니다. 문화예술교육 활동 경력 3년 이하, 지원사업 선정 2회 미만 민간단체가 신청 가능합니다. 한 단체당 500만 원 정액 지원하며 총 15단체를 선정할 예정입니다. 운영 방침은 서류와 인터뷰 심의로 단체를 먼저 선정하고 상반기 아이디어톤 교육을 진행한 후 최종 기획안을 발표를 통해서 지원 결정을 하게 됩니다. 지원금 교부는 6월입니다. 아이디어톤의 의미는 아이디어와 마라톤의 합성 신조어이며 주제에 대한 연속 집중 워크숍을 의미합니다. 아이디어톤 프로그램에 90% 이상 참여하지 않은 단체는 선정 취소될 수 있으므로 꼭 참여 바랍니다. 구체적인 사업 실행 계획이 아닌 예술 교육에 대한 단체의 철학과 프로그램에 대한 간략한 아이디어와 기획안을 토대로 심의합니다. 올해 처음으로 신설한 과정지원 공모사업으로 객관적인 평가제도를 통해 우수단체는 2022년까지 연속 지원합니다. 전체 사업 운영 과정입니다. 4월 온라인 오픈 특강, 5월 3회에 걸친 집중 심화 워크숍, 그리고 마지막 주에는 최종 기획안 발표에 대한 전문가 심사와 동료 평가를 통해 최종 선정 결정됩니다. 지역문화예술교육 기반구축 통합 공모 2번 신박한 실험과 도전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신청 자격은 단체와 개인 모두에게 열려 있으며 문화예술교육 활동 경력 3년 이상이어야 합니다. 1,000만 원 정액 지원하며 총 15단체 선정합니다. 특별한 실험과 도전을 위한 연구비, 기획비를 지원합니다. 또한 평가를 통해 우수단체는 2022년까지 연속 지원 예정입니다. 형식과 내용에 구애받지 않고 말 그대로 미래교육을 위한 실험과 도전에 가중치를 두고 지원할 예정이오니 적극적이고 용기 있는 예술인들의 제안을 기대합니다.
사업 내용에 설명한 것들은 단순한 예시일 뿐이니 참고만 하셔도 좋습니다. 감염병 혹은 재난과 함께하는 비대면 시대의 온라인 콘텐츠 교육 프로그램이나 기후 환경 변화에 대한 이슈, 상투적인 언어의 틀에 갇혀왔던 그동안의 사고의 틀을 해체하는 시도를 결과물과 상관없이 기다립니다. 경기 꿈다락 토요문화학교 지원사업 일반 공모입니다. 신청하는 단체의 소재지가 반드시 경기도일 필요는 없습니다. 최대 2천만 원까지 신청 가능하며 총 20단체를 선정할 예정입니다. 아동 청소년과 다양한 가족 형태를 포함하여 프로그램 구성이 가능하지만 전체 참여자의 10% 이상은 사회적 취약계층에게 혜택이 갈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경기도 내 문화기반시설, 생활문화시설 등 공공시설에서 교육 프로그램이 진행되어야 합니다. 사설 운영시설에서는 공공교육 서비스 제공이 적절하지 않습니다. 운영 회차는 자유롭게 기획 가능하며 1회차는 최대 3시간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필요할 경우 사업비 내에 단체 스스로 역량 강화 학습 모임을 편성할 수 있으며 최대 2개월까지 허용합니다. 주말 운영이 원칙이지만 주중 공휴일도 운영 가능하며 전체 회차의 30% 내로만 편성 가능하고 대면 교육일 경우에만 허용합니다. 올해 코로나19 상황이 어떨지는 예단하기 어렵지만 5월 넷째 주 세계문화예술교육주간에는 오픈형 프로그램 운영을 권장합니다. 경기지역 특성화 문화예술교육 일반 공모 설명하겠습니다. 경기도 소재 여부와 무관하게 문화예술 활동 경력 3년 이상 단체가 신청 가능합니다. 최고 3천만 원까지 신청 가능하며 총 10단체 선정 예정입니다. 아동 청소년을 제외한 성인 대상 문화예술 교육 프로그램 운영을 지원합니다. 역시 사적 공간이나 종교시설에서는 운영할 수 없습니다. 회차는 총 15회차를 권장하지만 단체가 탄력적으로 기획 운영 가능합니다. 지역조사 등 프로그램 운영에 필요한 역량 강화 학습 모임도 2개월까지 편성 가능합니다. 흔히 지역 특성화라는 이유로 지역의 전통설화, 과거 유명한 인물, 위인 등 전통적인 소재주의에만 빠지지 마시고 적극적으로 현재 우리 시대와 내가 살고 있는 동네, 그리고 나와 밀접한 삶 속의 문화예술 교육을 발굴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경기지역 특성화 문화예술교육 기획공모 거점 지원 사업입니다. 지속가능한 문화예술교육 거점 발굴을 목표로 자체 교육 공간을 보유한 민간단체와 공공기관 모두 신청 가능합니다. 최고 4천만 원까지 지원하며 최대 3년까지 연속 지원할 예정입니다.
지역 주민을 대상으로 하는 문화예술교육 사업이지만 토요일 아동 청소년을 대상으로 하는 프로그램은 꿈다락 토요문화학교 사업과 겹침으로 기획할 수 없습니다. 거점 공간으로 선정되기 위해서는 예술교육 프로그램 연간 운영 계획과 3년 중단기 발전 심화 추진 계획이 필요하며 이웃하는 지역과 단체, 유관기관들과 교류활동에 대한 비전도 제시해야 합니다. 공모사업 신청과 관련하여 참고사항 안내드립니다. 반드시 신청 자격과 중복 지원 여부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중복 지원은 지역특성화 문화예술교육 영역에서만 가능합니다. 또한 예산 수립과 관련하여서는 사업비 총액의 15%까지 기획비를 편성하실 수 있습니다. 기획자는 단순 행정 업무 보조가 아니라 사업 총괄 기획자를 의미하므로 수행 역할을 구체적으로 제시하여야 합니다. 코로나19 관련 대응 방안 지침은 최종 선정자에 한해 다시 안내할 예정입니다. 또한 모든 단체의 의무사항도 살펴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추진 일정 및 신청 방법 안내입니다. 코로나19 심각 단계로 인하여 온라인 사업 설명회를 영상을 통해 공유하며 실시간 질의응답 시간을 2월 매주 수요일마다 오후에 진행하겠습니다. 홈페이지에 안내된 링크를 클릭하시거나 회의 아이디와 암호를 통해 줌 화상 시스템으로 접속하셔서 입장하시고 진행자의 안내에 따라 본인 화면에 음소거를 해제하시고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접수 기간은 2월 11일부터 26일까지 e나라도움 시스템을 통하여만 신청 가능하십니다. 착오가 없도록 꼭 확인을 바랍니다. 자세한 안내는 경기문화재단과 경기문화예술교육지원센터 홈페이지의 공모 안내와 첨부된 서식, 그리고 전자설명책자를 다운로드하셔서 자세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또한 지정 서식을 다운로드하셔서 지원 신청서는 반드시 한글 문서 HWP 확장자로만 접수할 수 있습니다. 공모 신청 서식에 이미지를 삽입하실 경우 이미지 용량을 꼭 확인하셔서 저용량을 삽입해야 문서 업로드가 가능합니다. 전체 용량을 50MB 이하로 저장하시고 파일이 깨지지 않았는지 꼭 확인해 주세요. 파일 오류가 난 경우 정상 접수로 인정하지 않으며 접수 기간이 지나면 신청하시거나 수정하실 수 없습니다. 공모 신청서 작성과 관련하여서는 온라인 링크와 경기센터로 전화 문의 바랍니다. 그러나 공모 신청 접수와 관련한 e나라도움 시스템 사용 방법은 경기센터가 아닌 e나라도움 상담 콜센터와 사용자 매뉴얼을 이용하시는 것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경기문화예술교육사업은 지역문화예술교육 기반 구축 공모 외에도 다양한 사업들이 많이 있습니다. 2월과 3월까지 소개되는 다양한 사업들에 문화예술인들이 많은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